안녕하세요, 진손이입니다. 오늘은 엄마표 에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오이심을 제외한 단단한 부분을 채 썰어 줄게요. 잘게 다져줍니다. 양파를 반으로 잘라 잘게 다져줍니다. 다져준 양파를 그릇에 담아줍니다. 삶은 달걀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줍니다. 흰자를 잘게 다져줄게요. 다져준 흰자를 그릇에 담아줍니다. 노른자는 숟가락으로 으깨줍니다. 다음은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삶은 소시지를 썰어줄게요. 기호에 맞게 소세지를 더 넣거나 빼도 좋습니다. 씹는 식감을 살리고 싶으면 크게 다져주세요. 다져준 소시지를 그릇에 담아줍니다. 양파와 오이를 소금에 절여줄게요. 잘 섞어줍니다. 잘 절여서 물기가 나오면 꽉 짜줍니다. 준비된 재료를 섞어줄게요. 마요네즈를 넣어 섞어줍니다. 농도를 맞춰가며 마요네즈를 더 넣어줬어요. 식빵에 샌드위치 속을 발라줍니다. 엄마표 에그샌드위치 완성입니다. 우유랑 정말 잘 어울려요. 끝!